네, 파리에 있고요. 새해 맞이 카운트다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모로코 사막에서 하려고 다 해놨는데 지난번 그 투표도 그렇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나도 내가 언제 이때 파리에 다시 와보겠나 싶어서 이렇게 파리에서 보내기로 했고요. 지금 그 불꽃놀이 있는 샹젤리제 거리 개선문 쪽으로 가고 있어요.
와! 메롱!
혼자 갈 수 없어서 함께 하기로 하시는 분들이 5명인데 사실 30대 남자가 동행 구하기가 녹록지가 않았는데 <laughs> 이렇게 그렇다고 사실 볼 수 있어요.
네, 저희가 놀아주는 거죠?
그래서 새해 카운트다운을 하러 가봅시다. 그 한 6시부터 붐빈다는 글도 있었고 2019년 20년 넘어갈 때가 마지막이고 3년 만에 열리는 거라서 저녁 식당이 문 여는 7시에 딱 만나서 칼같이 밥을 먹고 지금 9시에 샹젤리제 앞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떻게 샹젤리제 메인길로 갈 수 있을지를 지금 궁리하고 있는 상태. 신기하네.
다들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보기 좋군요.
네. 그러네.
근데 저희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싸우고 잘 다녔어요. 몇 번의 굴곡이
있었죠? 있었죠? 그지? 있었지?
수도 있지 뭐. 맞아, 맞아.
<laughs> 굴곡이 있었대.
뭐 있었을 수도 있던 거지.
아, 웃겨. 샹젤리제 근처가 식당이 없을까봐 저희가 되게 좀 거리가 있는 데서 만나서 내려왔는데 이 근처에도 많이 하네. 그냥 여기 와서 먹었어도 됐겠다. 가격도 한 2배씩 받는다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이런 거 컴플리트 이런 것도 그냥 일반 가격이랑 똑같네. 이런 것도 예약 안 하고 그냥 와서 먹어도 될 것 같고.
같이 다녀야 됩니다.
네네네네, 같이 다닐게요.
MBTI 어떻게 되세요?
저요? ESTP요.
오, 진짜. 여기 중에 딱 혼자 T. 그렇네.
저만 T예요?
네.
잘해볼게요.
다 F예요.
근데 언니 되게 야무지신 것 같아, 그죠?
맞아요.
언니 따라다녀야겠다. 아, 그렇구나. 아, 가방 검사하는구나.
짠이라도 할까요?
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이렇게까지 하고 들어가는데.
아, 저기도 걸렸네.
아, 진짜로?
아, 웃겨.
지금이 9시 20분. 와, 이 길이 꽉 차는 거구나. 데이터 안 돼요, 이제? 이런데 바랑 다 있네. 자리도 있네, 심지어.
와, 저희 사람 많아지기 전에 이렇게 사진 찍을까요?
좋아요.
다음 부끄러치고. 하나, 둘, 셋.
와, 여기 진짜 연말 분위기 난다.
그러니까.
뉴욕 못지 않은데?
아, 진짜.
진짜로? 괜찮다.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좋아요.
저기서 빠르게 마신 와인이 한몫했다.
진짜.
진짜.
진짜 텐션 올렸다.
진짜로. 예.
근데 불꽃놀이 하면 저 눈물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아, 저도요.
왜? 나 벌써 눈물 나.
지켜볼게요. 흘리나 안 흘리나. 그 날씨도 너무 좋아.
진짜.
진짜 하나도 안 춥고.
아, 진짜 오늘 갑자기 또
너무 좋아.
어차피 저희 이거 보고 에펠탑까지 갈 거잖아요. 그럼 앞으로 가는 게 더 나아요.
역시 현명하셔. 여기 디올 매장이랑 루이비통 있는 데까지 왔어. 심지어는 지금 여기서도 더 가도 될 정도.
여기?
어차피 2시간 우리 서 있지는 못해.
여기는 근데 신호등 때문에 가려져서 이거 신호등만 넘어서 앞으로 갈까요?
대박. 좋아요. 이런 언니의 미쳤다.
통찰력.
그냥 이렇게 냅다 앉으면 되나?
그냥 앉아요? 진짜로?
냅다 앉으면.
돗자리를 갖고 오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아니 내 거 1인도 <laughs> 엉덩이 차면 안 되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아, 본인 그 네모난 쬐끄만 거.
찬데 앉으면 안 되니까.
아, 그럼요.
우리 다들 자기소개 다시 한번 할까요?
아, I am ground.
I am 자기소개하기. 얼굴 빨개지셨어.
<laughs> 아니, 좋아, 좋아. 네, 이렇게 있어서 흥나고 되게 좋아요. 진짜 재밌어요. 저 노력할게요. 여러분들이 울면 같이 울고 할게요.
아,
진짜.
네?
바닥에 자리를 잡았고 이쪽에도 한국인 분들이 계시고 우리 옆에도 한국인 분들이 계세요.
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뭐라고 했어? 나 못 들었어. 거인이 한 번만 밟으면 우리 다 죽는다.
우리 다 죽어 진짜. 여기 거의 쾅 하면 여기 한번.
어때? 근데 거인도 약간 해리포터에서 보면 거인도 그만해 이렇게 하면 알아듣는 거인이 있어. 근데 못 알아들을 것 같아. 안 들려, 안 들려. 너가 아니야.
무조건 안
근데 그 약간 주인 의식이 있어가지고.
10시 정각에 개선문에다 뭘 하긴 하네. 아니 이 시간에 와도 10시에 시작했는데 앞에까지 와도 자리가 엄청 널널하네. 혹시 화장실 가실 분 없죠?
가실 거예요?
아 저기 화장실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서.
번갈아서 가요. 아, 번갈아서 가자 그럼 차라리. 셋? 아, 오케이.
지금 10시 40분. 우리가 쉬려고 기다린 지가 한 30분 된 것 같고, 아까 줄이 있었는데 그냥 완전 지금 엉망이 돼서 입구까지 왔는데 진짜 완전히 질서가 없는 상태. 뒤에서 아줌마들끼리 길 비켜달라고 막 얼굴 때리고 뺨 때리고 싸우고 막. 연다 연다 연다.
무서워.
우리 꼭 붙들고 갑시다. 천천히.
Oh my god. 아, 들어왔다. 와, 이걸
맘 놓고 쌉시다. 아, 너무 할 게 없네 진짜. <laughs> 너무 별게 없네. 개선문 앞까지 왔는데
I am ground.
뭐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불꽃 한 방을 보려고 있는 건가? 여기는?
이게 낭만이죠.
막 싸이도 오고 막 그런 건 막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막 일부에는 약간 패티김 이런 분들 오시고 점점 올라가서 아이돌 오고 BTS 이런 분 오고.
싸이 싸이. 인순이요?
만약에 서울시에서 우리나라 이렇게 행사했으면 아마 욕 먹었을 텐데 화장실도 제대로 없고 저기 뒤에 콩코드까지 사람 많은 게 장관이긴 하네. 어디까지 있는지도 모르겠어.
기력
아, 근데 키 너무.
새해 소망 있어요?
제발 음악 하고 싶어요.
음악?
진짜 하고 싶어요.
본격적으로?
저는 ambience 음악이라는 걸 하는데 약간 되게 깊고 어두운 음악을 좋아해서 꼭 해보고 싶어요.
처음 들어봐요.
새해 소망 있어요?
새해 소망이요? 취업? 취업과 이제 독립 자본을 쌓는 거. 취업하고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갔다 왔어?
빨리 했어? 아니? 그냥 바로 열려서 바로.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진짜 럭키다.
다행이다.
딱 6분 남았어.
그러니까.
진짜 다행이다.
상관 없었어?
와, 오 뭐야? 와, 하트야.
와. 같이 봐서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로.
대박이다. 우리 빨리 에펠으로 가시.
좋아, 좋아, 좋아.
사랑해. 아, 미안. 야, 너 안 되겠어. 내가 부를래. 내가 부를래. 언니 기억했다.
아무 일 없이 너무 안전하게 에펠탑으로 가는 길. 진짜 되게 별일이 없다. 그죠? 안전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저 진짜 많이 했어요, 사실. 그리고 F들하고 봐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 F들하고 봐서. 왜냐면은 순간적으로 생각했던 규모가 아닌데? 막 이런 생각을 하려다가 와 하는 거 보고 나도 모르게 집중하다 보니까 빠져들게 됐던 것 같아요. 다들 뭐랄까 이렇게 죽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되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서로가 서로한테 너무 친절하고.
F들을 잃었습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덕분에 너무 기운을 받고 있어요, 진짜. 네, 진짜.
외롭지 않죠?
네, 그리고 되게 기분 좋아져요, 정말. 아까 폭죽.
방청객인 줄.
네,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같이 뭔가 자체가 맞아. 추억이.
맞아. 완전 추억.
1분, 1분.
아, 안 하네.
안 해.
이거 좀 보내줘요. 아, 너무 예뻐. 나 깜짝 놀랐잖아. Happy New Year!
1월 1일 1시 1분이야, 지금이.
와. 대박. 대박.
이게 진짜 전력 그거 낭비 예방한다고 화이트에펠 개장 안 했대요.
아, 진짜요?
오늘 특별한 날이었고 우리가 그걸 딱 본 거예요 지금. 5분 동안 풀로.
5분 했어요?
네, 5분 했어.
와, 5분이 순삭.
진짜.
5분 순삭. 와, 너무 예뻐.
어, 뭐야? 화덕이냐?
화덕 피자야, 심지어.
아니, 화덕에서 이런 걸 하냐. 대박이야.
이야, 그거
와,
진짜 맛있겠다.
잘 시켰다.
김 나는 거 봐. 맛있다.
와, 맛있다.
진짜 너무 좋다.
Good.
아니, 이 피자를 주문하는 타이밍까지 완벽했던 것 같아요, 진짜로.
맞아.
우리까지 딱 받고 그 다음 더 어려워졌어요.
AirDrop 켰어요?
네, 저 켜져 있어요. 하트, 하트, 하트 이모티콘. 하트 웃음 이모티콘. 우와, 뭐야? 엄청 귀엽다.
대박.
와, 저 이거 보내주세요.
메일로요?
네? AirDrop.
AirDrop? 파리에서 이 시간까지 여기서 이렇게 놀 수 있는 날은 오늘밖에 없는데 날씨가 이런 날도 매해 너무 다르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 유럽의 겨울은 이러기가 진짜 쉽지 않아서 저는 정말
맞아, 계속 춥단 말이에요. 비도 엄청 계속 오고.
오늘 진짜 따뜻했어.
오늘 특별하다.
진짜 오늘 운이 너무 좋아.
미쳤다.
그 자리도 좋았고 밥도 맛있었고.
맞아.
맞아.
진짜.
밥 잘 짜요.
맞아, 진짜. 아,
이제 다들 집까지 무사히만 돌아가면 저는 진짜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이게 그 약간 사람이 뭔가 생산적이지 못할 때 그리고 약간 어디에 속하지 못했을 때가 제일 불안하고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제 그냥 경험에. 그래서 약간 졸업반? 너 어딜 나와버렸는데 어디도 속하지 못하고 막 이렇게 있을 때 자기 좋아하는 거를 찾고 잘하는 거 찾기까지 과정이 엄청 길고 힘들기 때문에 그런 기간들을 잘 하셨으면 해서.
우리 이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래서 너무 부러워. 고마워요.
여행 다니는 것도 엄청 멋있어요.
아,
돈도 돈이지만 그 열정도 있어야 되고 끈기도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진짜 용기가 있어요.
맞아, 용기가 있어야 돼.
맞아요, 진짜.
아, 이 사람들 너무 따뜻해. 이게 진짜 너무 따뜻해. 이렇게 사람들 따뜻하지?
아, 덥다, 더워.
이 따뜻한 사람들. 또 만나요. 어딘가 또 길 위에서.
보나네.
그리울 거예요. 안녕.
2시 넘었구나.
맞아요, 지금 2시.
지하철이 몇 개 노선이 24시간 운행하고 있고 뭔가 되게 평화로운데요? 그죠, 오늘?
네.
우리가 새벽 2시에 파리를 이렇게 걷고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진짜 오늘밖에 안 되는.
진짜.
언젠간 또 만나요.
또 봬요. 안녕. 이제 몽파르나스 내려서 나이트 버스로 환승하러 가는 길. 제가 지난번에 4월에 왔을 때도 이거를 그냥 평일날 타봤는데 원래도 밤새 다니는 그런 버스라서 권하긴 어렵지만 타도 괜찮더라고요. 기다리는 사람도 엄청 많고. 가나보다. 저기구나, 송장이. 4시 23분 도착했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는데 걱정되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6시부터 가도 샹젤리제에 자리가 없더라. 그리고 근처 식당은 당연히 없고, 그 외에도 뭐 치안이라든지 사서 뭐 소매치기 이런 것들을 걱정을 좀 많이 해서 동행을 구했던 거고, 좀 많은 인원이 가기를 원해서 그렇게 갔다 왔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생각보다 파리는 너무 통제가 잘 되고 너무 질서 있게 제가 여기까지 지금 안전하게 왔습니다. 하나씩 짚어보면 행사가 12시고 붐빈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주변의 식당은 당연히 자리가 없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샹젤리제 바로 뒷골목에 있는 아까 보여드린 그런 식당들 다 문 열고 있어서 오히려 거기서 싸게 빨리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먹는 거 걱정 안 하고 그 근처에서 먹어도 충분하더라. 근데 따지고 보면 샹젤리제가 붐빌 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7시부터 땡 하고 가서 미리 먹고 기다렸던 건데, 그래서 나중에 와도 충분히 잘 보이는 곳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샹젤리제의 그 불꽃놀이를 위해서 7시부터 만날 필요가 애초에 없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저는 너무 좋은 동행을 만났고 날씨가 너무 좋았고 사람이 좀 널널했어요. 근데 유럽의 겨울의 대부분의 날씨는 거의 90% 확률로 비가 오고 정말 막 뼛속까지 춥거든요. 어느 해에 내가 오늘 이 불꽃놀이 행사에 가야 되나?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비가 오는데? 재밌나? 라고 고민하셨을 때 저는 안 갈 것 같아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불꽃놀이 자체가 한국 사람들은 여의도 같은 데에서 너무 좋은 걸 많이 보잖아요. 수치로 얘기하면 한 10분의 1 정도? 이게 단가? 하다가 끝나버렸거든요. 안 보고 그냥 실내에서 펍이나 이런 데서 사람들 같이 잘 모여서 놀고 하는 것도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테디 여행기 <laughs> 채널도 이제 또 새로운 해를 맞이했네요. 그거를 보시는 분들한테 정말 너무 감사한데 지금은 비주류지만 좀 주류가 될 수 있게 또 도약하는 그런 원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시고 아프리카 이번에 열심히 갔다 올 거고 2023년 개선문 카운트다운 행사 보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뒤에 썰이 더 길었네요. <laughs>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